왔다의 박쌤입니다. 자, 오늘 643번 인수분해부터 시작해 볼게요. 자, 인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의 긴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, 무엇으로? 곱의 형태로 표현을 한다. 숫자로 치면 약수, 식으로 치면 인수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다음 중 이거의 인수가 아닌 것을 골라라. 643번부터 가볼게요. 자, 이거의 인수 중에 1. 선생님, 여기 1은 없는데요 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3의 약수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1 곱하기 3으로 3을 표현할 수 있죠. 그러면 1이라고 하는 것도 3의 약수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이 식도 1 곱하기 이 식을 해도 가능하죠. 그러니까 1도 이 식의 인수가 될 수 있습니다. 들어가면 돼요. 이 괄호 각각이니까 a-1 여기 있다, 그죠? 그 다음에 a, a-1, 2a 플러스 1 전체 이 자체도 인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답은 2번 아니면 4번. 근데 그 중에서 내가 필요한 건 몇 개를 골라서 곱한 결과도 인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요 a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요 앞에 있는 a에다가 요 괄호 안에 있는 a 하나만을 뽑아내서 곱한 결과가 a제곱이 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렇게는 안 돼요. 괄호 안에 있는 것을 한 개를 가지고 오는 건 안 됩니다. 괄호가 올라오면 전체가 다 와서 곱해져야 인수가 될 수 있다. 요거 주의하세요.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. 이렇게 문제 풀어내시면 되겠지요? 자, 밑으로 갑니다. 644번 가겠습니다. 다음 중 x-6을 인수로 갖지 않는 것은? 이라고 문제를 풀었어. 그지? 그럼 x-6이 눈에 보여야 돼. x-6이 눈에 다, 어머나 다 보인다. 그죠? 하지만 인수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긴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에 뭐로 표현했을 때, 곱하기 형태로 표현을 했을 때 그 각각이 인수가 될 수 있다라고 했어. 그죠? 그런데 여기에서 얘는 뭐예요? 더하기 형태로 표현이 됐죠. x-6은 다 있지만, 그죠? 그러면 얘는 인수가 될 수 없다는 소리야. 자, 이해가 안 된다면 예를 들어서 8이라고 하는 거를 3 더하기 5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소리야. 그치? 그런데 이 3을 8의 약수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소리입니다. 이해하시겠지요? 자, 밑으로 갑니다. 645번. A제곱에 A 플러스 B의 인수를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. 그럼 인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곱의 형태로 표현을 하였을 때, 그지? 자, a제곱은 그대로 있으니까 맞습니다. A 플러스 b도 괄호 안에 거 그대로 왔네요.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어떤 형태예요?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a 곱하기 a 곱하기 a 플러스 b라는 형태라 소리야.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. 그럼 요 있는 a랑 a 플러스 b 하나씩을 가져와서 곱한 거죠. 인수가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자체도 인수가 될 수 있다라고 했어. 맞지? 그런데 a제곱 플러스 b는 여기 있는 a랑 a 플러스 b를 들고 와서 요 a에만 얘를 곱해줬잖아. 그건 안 돼. 곱하려면 다 곱해야 돼. 그리고 a 플러스 b 제곱은 어떤 상태야? 결과적으로는 a 플러스 b가 두 번 곱해진 거야.
A 플러스 B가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두 번을 곱합니까? 그죠? 그럼 이건 인수가 될 수 없다. 자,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으니까 기역, 니은, 리을, 미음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내시면 되겠더라. 할 수 있겠다. 그치요? 자, 646번 가겠습니다. 다음 중 이것의 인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을 때 인수를 찾아라 했을 때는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인수분해하는 거는 공통 인수로 묶어라 이 말입니다. 앞에 있는 더하기를 기준으로 해서 앞에 있는 항과 뒤에 있는 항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일까 라고 봤더니 마이너스 2, 그죠? 마이너스는 같이 묶어내면 편하거든요. 마이너스 2 그리고 a 제곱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앞에서 마이너스 2a 제곱을 뽑아냈을 때 남는 거는 ax가 남게 되고 뒤쪽에서는 마이너스 5y가 남게 될 거라 소리입니다. 됐죠? 자, 그럼 인수 찾아봅시다. 1은 무조건 다 될 수 있다고 했고 마이너스 2a 그렇죠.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선생님 2a 제곱인데 왜요? 아닙니다. 마이너스 2a 곱하기 a 곱하기 ax 마이너스 5y 상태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2a만 가지고 와도 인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죠? ax 마이너스 5y 여기 있다. 그죠? 됩니다. A제곱 x 마이너스 5y는 여기에서 여기 앞에 있는 항에만 a를 곱한 거는 안 됩니다. 답은 4번. 그리고 a제곱, a제곱 두 개 가져오고 ax 마이너스 5y 전체 가져오는 것도 맞습니다. 이렇게 문제 풀어내시면 된다고요. 할 수 있겠지요? 자, 밑으로 갑니다. 647번. 자, 다음 중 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. 기역의 과정을 인수분해한다고 한다. 그렇죠. 하나의 긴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의 형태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맞습니다. 니은 인수분해의 반대 과정은 전개한다. 맞습니다. 기억하세요. 4xy는 8x제곱 y 마이너스 4xy의 공통인수이다. 맞습니다. 공통으로 4xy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수분해할 때 앞에 있는 항에서 가지고 올 수 있고 뒤에 있는 항에서 공통으로 가질 수 있는 걸 먼저 묶어내라고 했기 때문에 4xy 둘 다 가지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가지고 낸 거야. 그래서 공통인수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니은 과정에서 결합법칙이 성립이 된다. 결합법칙은 성립되지 않고 분배법칙이 성립이 됐겠죠. 니은은 전개할 때 이렇게 가는 건 분배법칙이고 결합법칙은 우리가 먼저 계산하고 싶은 것끼리 묶어서 먼저 계산하는 게 결합법칙이기 때문에 647번의 답은 4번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요거는 이거의 인수가 될 수 있나? 가능하죠. 4x 여기 있죠. 그 다음 y 있죠. 선생님 2는요. 4는 어차피 2 곱하기 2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2 하나 꺼내고 뒤에 있는 괄호 전부가 왔으니까 인수가 무조건 될 수 있습니다. 됐지요? 자, 밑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분배 법칙으로 바꿔주면 되겠네요. 4번은 굳이 바꾸자면.
자, 648번 갑니다. 야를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했어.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은 공통인수로 묶어라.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오세요 라는 말이야. 그런데 선생님, 모양은 비슷한 것 같은데 부호가 달라요. 그럼 마이너스 부호를 빼줘야죠. 보세요. 앞에 있는 a의 x-1 그냥 적었지요. 맞습니까? 뒤쪽에서 괄호 안에 마이너스 부호를 뽑아낸다고 생각을 하세요. 그러면 마이너스 부호 뽑아지면서 x가 앞으로 올 거잖아. 그지? 그리고 얘의 부호도 모두 반대가 돼야 돼. 그래야 분배 법칙으로 들어갔을 때 원래로 돌아갈 수 있거든요. 부호가 모두 반대로 바뀐다. 요거 주의하세요. 그럼 앞에 있는 항과 뒤에 있는 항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x-1입니다. 자, 묶어내면 앞에는 a가 남고 뒤에는 b가 남겠죠. 맞습니까? 그럼 x-1에 a-b 돼 있는 답은 3번입니다. 해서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. 됐지요? 자, 곧 만납시다.